학교폭력 이력이 확인된 수시 지원자 전원을 불합격 처리한 대학이 나와 눈길을 끈다. 전북대학교는 2026학년도 수시 모집에서 학교폭력 조치 이력이 확인된 지원자 18명을 모두 불합격 처리했다고 밝혔다. 해당 조치는 교과전형과 학생부 종합전형 등 전형 유형을 가리지 않고 적용됐다. 전북대에 따르면 수시 모집 과정에서 학교폭력 관련 조치 기록이 확인된 지원자는 총 18명으로 이들은 최종 합격자 선정 단계에서 전원 탈락 처리됐다. 대학 측은 학교폭력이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는 중대한 문제라는 판단에 따라 입시 평가에 엄정하게 반영했다고 설명했다. 전북대는 이미 입학전형 요강을 통해 학교폭력 이력을 평가 요소로 반영하고 있다. 조치 번호에 따라 감점폭을 달리 적용하거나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정성평가에서 불이익을 주는 방식이다. 특히 중대한 학교폭력 사안으로 판단될 경우 사실상 합격이 어려운 구조다. 전북대 관계자는 학교폭력은 공동체의 안전과 신뢰를 해치는 행위로 대학 사회에서도 결코 용납될 수 없다며 입시 단계부터 명확한 기준을 적용해 책임 있는 학생 선발에 나서고 있다고 말했다. 이번 사례는 정부의 학교폭력 근절 종합대책 기조와도 맞닿아 있다. 교육당국은 2026학년도부터 수시와 정시를 포함한 대학 입시 전반의 학교폭력 기록 반영을 의무화하며 각 대학이 자율적으로 반영 기준을 마련하도록 했다. 전문가들은 이번 전북대 사례를 계기로 대학 입시에서 학교폭력 이력의 영향력이 더욱 커질 것으로 보고 있다. 단순한 감점 수준을 넘어 합격 여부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다.